안녕하십니까. 일산 아파트 거래 일 등 한성부동산입니다. 일단 어, 불확정적인 것은 이 코로나가 언제 종식될지 아무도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어, 더군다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제 오늘 어, 마흔일곱 명의 확진자가 외국 유입 사례까지 합해서 오십 명 아래로 이제 이틀이나 연속 떨어진 건데, 이게 사실 어떻게 될지 어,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그죠? 음. 근데 천만다행인 것은 어, 방역 당국에서 소망했었던 오십 명 아래 확진자가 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게 어쨌든 이틀 동안 실현은 되었습니다. 이게 끝은 아닙니다. 이게 언제 끝날지 사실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그래서 무서운 겁니다. 그죠? 어, 그 다음에 반면에 확실한 건 뭐가 있죠? 코로나와 관련된 것 중에 사스 메르스 때도 이와 같은 중험한 어떤 위기의식 같은 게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어쨌든 종식이 됐습니다. 그죠? 그러면 역으로 이 코로나십구 같은 경우에 종식될까요? 안 될까요? 전 된다고 봅니다. 일단 좁혀서 우리나라만 생각을 해봅시다. 지금 마흔일곱 명으로 이제 확진자가 떨어지고 어느 정도 잘 관리가 되면 외국에서 유입하는 그 사람들만 잘 관리를 하면 크게 문제가 없을 텐데, 어쨌든 아파트 가격이 잠시 정체되어 있는 것은, 어, 누가 봐도 기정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아파트 가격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이 코로나가 과연, 어, 영원 무궁, 무궁무진하게 계속 영향을 미칠 것이냐, 이건 한번 생각해 볼 문제인 거죠. 그죠? 언젠가는 종식될 거라는 어떤 확신이 있는 상태에서, 그러면 지금 아파트 가격에 단기적인 영향이에요. 그죠? 언젠간 종식이 될 거니까. 그게 언제 일지는 뭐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거지만, 다만 개인적으로 예측을 하건대 아파트 가격에 코로나가 단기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겠지만 장기적인 영향을 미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왜? 그 언젠가는 음, 종식이 될 테니까 말이죠. 물론 그게 우리나라에 국한된, 음, 상황은 아닐 겁니다. 뭐 이탈리아나 미국 등 전 유럽에 걸쳐서 아니면 아프리카에 걸쳐서 전체적으로 다 종식이 돼야만, 어, 아마, 어, 대한민국 경제도 어느 정도 제대로 좀, 어, 자리를 잡지 않을까. 근데 진짜 이거 큰일입니다. 코로나 여파로 인해서 실직자, 실직 수당을 받겠다라고 줄을 선 그 줄이 끊이지 않고 있답니다. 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영향이긴 합니다만, 빨리 이걸 종식시키지 않으면 우리나라가 경제 여건 타격이 굉장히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아, 이러다 진짜 실직자가 굉장히 많이 양산될까 어, 겁날 지경입니다. 실직자가 대량 생산이 되면 우리나라의 내수 경기가 얼어붙게 되고, 이거는 단순히 아파트 가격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 경기 전반적인 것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일단 코로나는 빨리, 어, 종식이 돼야 되는데, 어쨌든 지금 오십 명 아래로 잠잠해, 아, 잠잠해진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오십 명 이내로 계속 확산세를 잡을 수만 있다면 언젠가는, 어, 종식이 될 수 있겠죠. 그 코로나 가격이 일산 아파트 가격, 특히 백마마을에 단기적인 영향을 지금 미치고 있습니다. 그 영향이 서울처럼, 어, 서울 같은 경우에는 뭐 구억 이하의 일반 아파트, 그 다음에 고가 아파트인 구억에서 십오억 사이, 그 다음에 십오억 이상의 초고가 아파트, 그거를 이제 조정지역이냐 그렇지 않느냐, 그러니까 규제지역이냐 규제지역이 아니냐, 그 세 파트로 쪼개져 있는 그 권역을 딱 규제지역과 규제지역이 아닌 걸로 쪼개다 보니까 총 이, 삼, 육, 여섯 개 권역이, 어, 분할적으로 나타나는데, 일산 백마마을은 어디에만 해당되냐면 구억 이하 일반 아파트이죠. 그죠? 그리고 규제지역이 아닌, 그러니까 딱 한 곳밖에 없는 거예요. 그 여섯 파트 중에서 구억 이하의 일반 아파트이고 어, 조정지역이 해제됐다. 여기밖에 해당이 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서울처럼 그 구억 이상이라던가 뭐 더군다나 십오억 이상의 어떤 초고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여파로 인해서 죽은 경기로 인해서 아, 아파트 가격이 뭐 오르는 건 고사하고 지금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특히 강남 삼 구만 해당됐었는데 예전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은 마이너스 영 점 영 몇 프로이긴 하지만 서울 전역이 아파트 가격이 보합세이거나 약보합세 아니면, 음, 떨어진 추세입니다. 그게 다 코로나 십구 때문입니다. 어. 어, 자, 그 여섯 개 권역에서 차치해두고 일산 이 백마마을 아파트는 일반 아파트이자, 어, 조정지역이 해제됐기 때문에 규제지역이 해당이 없습니다. 해당 사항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코로나 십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십오억대 이상이나 아니면 구억대 이상 아파트에 영향을 미치는 그 정도 수준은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전혀 거의 뭐 영향이 없는 것 같아요. 물론 단기적으로 거래가 되지 않는 어떤 소강 상태의 영향은 지대하게 지금 미치고 있습니다만, 아, 총선과 맞물려서 코로나가 잡히기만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예측을 해보면, 아, 지금까지 꾸준히 조금씩 조금씩 상승되어 오던 그 폭이 작겠지만, 음, 다시 조금씩 조금씩 꿈틀거리고 다시 아, 되살아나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것도 뭐, 뭐 예측이니까 틀릴 수도 있습니다. 다만 코로나 십구가 조금만 더 잠잠해진다면 풀려진 유동성이라던가 초저금리, 이게 아파트 가격에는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되고 아파트 가격 상승에 조금이나마 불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원론적인 거, 어떤 근본적인 것, 아파트 가격에 근본적인 영향을 미치는 게 코로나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죠? 메스나 사르스, 뭐, 사, 메르스나 사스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아파트 가격을 쥐고 흔드는 거는 그냥 단기적인 영향을, 거래가 안 되게 영향을 미칠 수는 있지만 아파트 가격을 쥐고 흔드는 거는 초저금리와 유동성이라는 거예요. 아주 근본적인 아파트 가격에 단기적인 어떤 장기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은. 그러니까 코로나를 배제하고 생각했을 때는 지금 풀린 유동성, 그리고 창릉 삼 기 신도시 토지 보상금 얘기가 있고, 더 나아가서 초저금, 완전 영 퍼센트대 초저금리 시대인데, 뭐 지나간 얘기를 들어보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금리를 뭐 영 점 이오 더 내릴 수도 있다라는, 음, 뭐 그것도 예측이니까 뭐 맞아 떨어지든 안 떨어지든 어쨌든 아파트 가격 영향과의 관계성을 지금 생각하고 있으니까 영향 그 영 점 이오 떨어지든 안 떨어지든 지금 상황에서 크게 변하진 않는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초저금리 시대가 과연 코로나를 배제한 상태에서 유동성이 이렇게 넘쳐나는데 코로나를 배제한 상태에서 아파트 가격에 영향을 미치겠느냐 그렇지 않느냐만 놓고 본다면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아무래도 없지 않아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은 코로나가 잠잠해졌으면 하는 바람에서 코로나 영향이 끝나게 되면 아파트가 조금씩 상승했었는데, 특히 일산, 백마마을, 강촌마을, 어, 백송마을은 과연 코로나가 조금이라도 잠잠해진다면, 더 나아가서 코로나 영향권을 배제한다면 아파트 가격은 어떻게 될 거냐. 저는 조금 상승 여지가 아직 남아있지 않느냐 싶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예요. 초저금리와 어, 넘쳐나는 유동성. 지금 잠시 뭐 주식에 막 쏠림 현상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 주식은 아무래도 위험 부담이 아무래도 크지 않습니까? 그래서 안전자산을 증식시키기 위해서 사람들은 다시 부동산으로 몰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거는 서울 전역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경기도 전역 아닙니다. 경기도 중에서도 고양시 일산, 일산 중에서도 그냥 백마마을, 강촌마을, 음, 백송마을에 국한된 얘기니까 아, 확대 해석하지 말고 예측이니까 그냥 예측으로 끝나서 뭐 그냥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고 이렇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일산 아파트 거래 일 등 한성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